힘들다. 간부들 마찰이 심해가지고.
예비군 뭐 근데 뭐 딱히 별- 별거 없지 않나?
어, 예비군 하면 간부들이 신경을 안 쓰거든, 우리한테.
어.
자기 할 것도 바쁘니까. 근데 이게 공방기 되니까 우리한테 계속 신경 쓰니까 이게 더 스트레스 받더라고.
너희 뭐 타협권 이런 거 있냐?
있지. 근데 그런 거 다 그거에 기관 쪽하고 상근들이 관리하고.
난 죽을 것 같은데 진짜. 나, 나 야간 근무 매일매일 있거든.
우리는 위병소만 하는 거지. 그냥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 있거든.
우리는 일주일에 두 번? 위병소?
어.
많으면 세 번?
아, 나 미치겠다. 나 일주일 내내 타고 돌아가기가 미칠 것 같더라고, 한 번씩.
몇 시간 썼는데 두 시간?
길면.
안녕하세요. 오늘 스키 타러 왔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밤스키 좋아한다 해서 타러 왔거든요. 한번 타러 가볼게요. 보, 보드 장비대요. 여기, 여기다 가면 되겠네.
야, 이거 나중에 보드 타다가
네. 이거는 입장할 때 쓰는 건가요?
네, 그 리프트권 찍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네.
이런 건
그럼 영수증 이거는 필요 없는 거죠?
네, 영수증은 뺐어요. 아, 의류도 빌리세요?
네.
이거 장비를 먼저 빌리시면 막 장비 들고 막 옷 갈아입어요.
아,
의류는 저쪽 쭉 가시면 파란 간판 보이세요?
네.
네. 절로 들어가시면 의류
저기 혹시 장갑도 파나요?
장갑은 저 가시다 보면 왼, 바로 왼쪽에 프로샵이라고 있거든요.
아, 네.
저쪽 가세요. 빨리 하자. 재밌겠다.
이제 빨리 타야 돼. 시간이 이제 없다, 이제.
야, 좋아. 장갑도 사줘야 된다, 니가. <laughs> 아, 근데 바로 보내줄게, 타고. 안에 돈이 있다고.
없으면 안 된다, 나 진짜
아, 알았다.
대위기인데도.
아,
어? 키로 이렇게 신을 한번 만들어 볼까?
같이 만들까, 취미로? 나 스키로 다른 친구
네. 여기라고. 뭐, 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티켓 뒷면 다 보시면은 양식이 있거든요.
네.
이거 다 작성하셔야 돼서 뒤쪽 테이블에서 작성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네.
미리 하나 준비해 주세요.
어떤 거요?
사이즈 맞추셔서 원하시는 거 골라가지고 피팅해 보시면 돼요.
나는 라지. 오.
이게 더
네, 따, 따뜻해 보인다, 저거.
아, 패션의 명령.
패션 피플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따는 핑크 언제 입겠노? 나. 이거에다가 위에 뭐 있지? 위에 라지 입으면 작겠지? 엑스라지 입어야겠다.
바지는 길이는 상관없는데 허리 사이즈 맞으셔야 돼요.
허리 사이즈가 다 적혀 있나요?
적혀 있는 건 아닌데 보통 자기 본인이 입으시는 사이즈 입는다고 해요.
네. 아, 네. 네. 그럼 이거 갈아입으면 되나요?
네.
아. 이거 바지랑 위에 거를 안에 입고 입는 거죠?
청바지는 보통 트레이닝복 하나는 입고,
아, 위, 위에는 그러면 패딩만 벗고, 아, 네네네.
예, 위 안에 이거 후드 입고 입으셔야 돼요.
어, 빨리야, 빨리.
이제 우리 이제 존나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 방금 되나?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돈을 넣으라 한 건데.
맞네.
아니, 빼고 넣어야지.
그러면
야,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여기다 넣을게. 하나, 한 군데 맡겨줘.
나 간다는데요?
그럼 상위 거 넣지 뭐.
잠깐만데. 나 안 들어간다, 이제.
아, 아니.
봐봐.
열쇠 넣는데 뭘 안 들어가, 씨.
아, 열쇠?
니, 지갑은?
아, 열쇠요, 열쇠! 어, 열쇠 있네?
아, 니 지갑은? 아, 들고 올게.
안 되는데?
아니, 보드는 어디서 빌리는 거야?
어, 저기 있다, 이거.
가, 가져가면 되나? 가자, 그냥.
아니, 장갑부터, 장갑부터.
아, 아, 사온나.
내 장갑부터. 나왔다.
아, 보드 가져온다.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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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 봐갖고.
아, 나 고글도 사야 되네.
고글도
아, 맞네. 어? 고글 사야 돼. 아, 그러니까 빌리는 거다, 이거.
그냥 빌려주잖아.
돼요. 저 고글, 어, 여, 여기 빌리는 곳 아니죠?
아, 빌리는데 맞아요.
맞아요?
고글 따로 빌, 돈 내고 빌리는 거야?
어, 오천 원. 어, 도안이 카드가 정말 좋다. 와, 도안 뭔 이렇게 비싸냐? 야간에 없어도 괜찮아요?
저도 맨날 야간에는 고글 안 쓰고
아, 그래요? 그, 뭐, 눈, 눈에 안 좋다는데.
눈 안 좋고요.
네.
근데 아, 오늘 저 초급밖에 안 올렸죠.
네.
근데 딱히 네, 저는 고글 없이 타도 그냥 더워가지고 스키를 입고 막 빼고만 하고 하니까
딱히 막 없어요? 아, 음. 그, 그러면 장갑은, 장갑은 있어야 되나요?
장갑은 진짜 쓰기 싫어서 장갑은 있어요.
아, 그래?
어, 빵탄도 올렸어, 이거.
만 오천 원.
아, 빵탄이란데 뭐야, 이거.
어, 얼마야?
헤매.
와, 빵탄이래. 와. 어?
승호, 만 오천 원.
어. 어? 아, 잠깐, 어디로 가는 거야, 나? 아니, 나 일로 가.
어, 잘 타는데. <laughs> 와, 멍들었어. 애들 오면, 애들 오면 올라가려고요. 어, 콧물 봐. 개더러워. 저기 내려오네요. 군바리. 군바리 한 명. 잘 타죠. 낙타씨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긴데, 나.
아,
나 너무 짧은데?
아니, 속도를 이거, 내가 무서워서 속도를 계속 주...
조금 이랬나 본데.
아, 왜 이렇게, 왜 안 기다리는데.
아니, 기다리려 했는데 네가 너무 늦게 이런다, 이거.
와.
우리 십 분 기다렸다.
근데, 나 있잖아. 소, 속도 줄이는 걸 못 하겠다.
어.
그러니까, 다, 다 탈, 잘 탈 수 있거든? 속도를 못 줄이겠다.
이쪽으로 날로 이거 세우면서 멈춰랄게. 깎, 깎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어, 깎으면서.
바깥쪽으로 아니면 안쪽으로?
뭐가. 뭐, 하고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꺾고, 이렇게 꺾고.
이렇게? 응.
그냥 왔다리 갔다 해라, 그 발을.
어.
이렇게?
사람 있으면 반대쪽으로 꺾고, 이렇게.
어, 나 이제 그런 시간에 빨리 한 번 더 타자, 그냥.
어, 빨리 가자.
나, 나 두 번 타는 것 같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거가. 아, 기다려줘! 나 내려오면. 아, 알았다.
나 방금 돈 떴거든.
아니, 근데 지형 때문에. 왜 안 돼?
어제랑 이거 안 되면.
근데 양이
원래 좀 더 놀 수 있었는데 직원이 일 처리를 제대로 못해서 그냥 빨리 나왔어요. 원래 열두 시까지인데 열한 시까지만 놀았어요.
해주세요, 미약하게.
아, 알겠다. 기다려봐. 차 타면 해줄게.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할래?
오늘 재밌었나요?
예.
아니, 카메라 보고 얘기해 줄래요?
하고 왔다.
오늘 재밌었나요? 아, 카메라 좀 봐줄래요? 어, 오늘,
이, 이 전화하고 있어.
아, 오늘 재밌어. 이 새끼 좀 오나.
뭐 어떻게 하라고.
오늘 재밌었나요?
에.
예.
<laughs>
오케이, 엔지, 엔지, 다시.
용케. 오늘 재밌었나요?
예!
<laughs> 너무 하이 텐션이다, 이거, 그거는.
오케이, 다시, 다시. 엔지, 엔지, 엔지.
오늘 재밌었나요?
따봉. 따봉이에요, 따봉.
다음에도 올 생각 있나요, 혹시 여기를?
아.
아니요.
아, 저도 그렇네요.
<laughs> 야, 근데 그렇게 되면 네가
아, 너무 최악이었어요. 저희는 이제 차 타고 집에 갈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춥겠다.
예.
그거 뭔데? 아, 너 뭐, 들고 온다.
<laughs>
카메라.
네.
어,
감사합니다. 많이 잘 가고.
아.
조심히 가세요.
야,
예. 아, 저 이제 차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 자려고요. 아, 추워.
오늘 느낀 건데 진짜 보드는 어려워요. 잘 안 나오네. 진짜 이 영상을, 이 영상을 몇 분이나 보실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용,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빠이빠이.